안녕하세요. 오늘은 고 녀석 맛있겠다 시리즈 10번째 나는 당신을 믿어요. 미야니시 다치야 선생님의 글입니다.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숲속에 트리케라톱스 가족이 살았어요. 어느 날 이들은 빨간 열매를 따러 산으로 갔지요. 아빠 트리케라톱스가 나무를 쿵 하고 들이받자 열매가 마구 떨어졌어요. 후두둑 후두둑. 그런데 빨간 열매를 잔뜩 줍고 나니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주룩주룩 주룩주룩. 트리케라톱스 가족은 비를 피해 동굴로 들어갔어요. 빨간 열매를 먹으며 비가 그치기를 기다렸지요. 아빠 트리케라톱스가 어린 리케라에게 말했어요. 리케라, 이 빨간 열매는 병을 낫게 해준단다. 마음도 상냥하게 해주는 신기한 열매지. 진짜 굉장한 열매네요, 아빠. 그때 우르르 쾅쾅쾅 땅이 흔들렸어요. 바위덩이가 대굴대굴 굴러 떨어졌지요. 빨리 밖으로 나가라. 여긴 위험해. 아빠 트리케라톱스가 소리쳤지만 엄마와 리케라는 무서워서 움직이질 못했어요. 커다란 바위가 동굴을 막으려고 했어요. 아빠 트리케라톱스는 리케라의 등을 퉁 쳐서 동굴 밖으로 내보냈지요. 땅은 곧 잠잠해졌어요. 하지만 큰 바위가 동굴을 꽉 막아버리고 말았지요. 아빠! 엄마! 리케라가 소리치자 동굴에서 소리가 들려왔어요. 걱정하지 마라. 이런 바위쯤이야. 아빠 트리케라톱스는 바위를 힘껏 밀었어요. 하지만 바위는 꼼짝도 하지 않았지요. 어떡해요? 안 될 것 같아요, 아빠. 무슨 말이냐? 안 되는 일은 없단다. 그럼 제가 도와줄 이들을 데려올게요. 리케라는 숲으로 달려갔어요. 많은 공룡이 도와주러 왔지요. 난 숲에 사는 공룡 가운데 가장 머리가 단단해. 파키케팔로사우루스가 머리로 바위를 깨뜨리려 했어요. 쿵! 쿵! 하지만 바위는 꼼짝도 하지 않았지요. 아, 이건 못 깨겠다. 파키케팔로사우루스는 비틀거리며 말했어요. 내가 나서겠군. 아나토티탄이 커다란 입으로 바위를 내리쳤어요. 탕! 이번에도 바위는 끄떡도 하지 않았어요. 이런, 내 뾰족하고 귀여운 오리 주둥이가 상처투성이가 됐어.
그렇다면 내가 해보지. 스티로카사우루스가 뿔로 바위를 들이받았어요. 빡! 오히려 뿔이 부러지고 말았죠. 아, 나의 멋진 뿔이. 이번에는 사이카니아가 나섰어요. 내게 맡겨. 꼬리로 부수겠소. 사이카니아가 꼬리로 바위를 내리쳤어요. 턱! 턱! 하지만 커다란 바위는 그대로였지요. 이렇게 단단한 바위는 처음이여. 도저히 안 되겠어. 우리 힘으로는 안 돼. 모두 입을 모아 말했어요. 그러자 리케라가 울면서 혼자 바위를 치기 시작했어요. 통, 통. 그만두어라. 너는 절대로 못 깬단다. 이 바위를 깰 수 있는 공룡은 어디에도 없어. 아, 아니, 한 녀석 있긴 한데. 아나토티탄이 중얼거렸어요. 누구예요? 그 공룡이 누군지 알려주세요. 제가 찾아가 도와달라고 말할게요. 그게 말이다. 말도 꺼내기 전에 잡아먹히고 말 거야. 그 녀석 말이지. 무시무시한. 아나토티탄은 귓속말로 소곤소곤 알려주었어요. 리케라는 열심히 달렸어요. 산을 넘고 강을 건너 어두침침한 골짜기에 다다랐지요. 저를 잡아먹으세요. 리케라가 크게 외쳤어요. 캬우! <laughs> 원한다면 바로 먹어줘야지. 티라노사우루스가 리케라를 덥석 삼키려 했지요. 아니, 아니요. 지금은 안 돼요. 아빠랑 엄마가 동굴에 갇혀 있어요. 동굴을 막은 커다란 바위를 치워주세요. 그런 다음에 저를 잡아먹으세요. 티라노사우루스는 생각했어요. 바위를 치우면 먹음직스러운 트리케라톱스가 잔뜩 있겠군. 리케라는 티라노사우루스를 동굴 앞으로 데려왔어요. 이 안에 아빠랑 엄마가 갇혀 있어요. 이히, 동굴에 맛있는 먹이가 있다고? 티라노사우루스는 온몸으로 바위를 쳤어요. 쾅! 쾅! 하지만 바위는 꿈쩍도 하지 않았지요. 티라노사우루스는 어지러워서 비틀거렸어요. 아저씨 괜찮으세요? 그럼 괜찮고 말고 바위가 얼마나 단단한지 알아본 거야. 둘은 해가 져도 계속 바위를 쳤어요. 쾅! 쾅! 티라노사우루스는 동굴 속에 있는 맛있는 먹이를 먹으려고 쾅! 통, 통. 리케라는 동굴 속에 있는 아빠와 엄마를 구하려고 통. 둘이서 바위를 치는 소리가 고요한 밤하늘에 울려 퍼졌지요. 쾅! 쾅! 통, 통.
콱! 콱! 으! 티라노사우루스가 머리를 감싸 쥐었어요. 아저씨, 피가 나요. 이 정도쯤 별것 아니야. 괜찮다. 티라노사우루스는 다시 바위를 쳤어요. 잠깐만요. 리케라는 숲으로 달려갔어요. 리케라는 빨간 열매를 입에 물고 돌아왔어요. 그리고 피가 난 자리에 빨간 열매를 살살 문질러 주었지요. 아저씨, 미안해요. 이 열매는 상처를 낫게 해줘요. 그리고 마음도 상냥하게. 리케라가 빨간 열매 이야기를 하던 바로 그때였어요. 휙! 티라노사우루스의 머리로 돌멩이가 날아왔어요. 아저씨 위험해요. 폴짝 퍽! 누가 이런 짓을 한 거야? 티라노사우루스는 쓰러진 리케라를 품에 안고 소리쳤어요. 스티라코사우루스, 파키케팔로사우루스, 사이카니아, 그리고 아나토티탄이 한 짓이었어요. 사나운 티라노타우루스는 어서 돌아가! 모두들 티라노사우루스가 무서워 멀찍이서 소리만 질렀어요. 이 아저씨는 사납지 않아요. 저는 아저씨를 믿어요. 리케라가 티라노사우루스의 팔에 안긴 채 말했어요. 모두 깜짝 놀랐어요. <coughs> 뭐? 티라노사우루스를 믿다니. 바위를 치우면 너희 가족을 모두 잡아먹을 거야. 모두들 황당해하며 돌아가 버렸지요. 어디 보자. 괜찮니? 티라노사우루스는 리케라가 다친 곳에 빨간 열매를 발라주었어요. 너 정말로 나를 믿니? 티라노사우루스는 넌지시 물었지요. 네, 모두 돌아갔지만 아저씨는 끝까지 저를 도와주시잖아요. 아저씨는 나쁜 공룡이 아니에요. 전 믿어요. 그러니까 아저씨도 저를 믿어주세요. 저 바위를 치우면 아저씨의 먹이가 될게요. 리케라는 이렇게 말하고는 잠이 들었어요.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티라노사우루스는 계속 바위를 쳤어요. 그리고 그 다음 날이었어요. 쾅! 쾅! 빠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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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저씨! 드디어 바위에 금이! 그리고 밤이 되자 바위가 쩍 갈라지기 시작했지요. 이제 조금만 더 하면! 티라노사우루스는 힘껏 바위를 쳤어요. 그러자 전에 다쳤던 데서 다시 피가 났지요. 아저씨, 그만하세요. 리케라가 빨간 열매를 바르려고 했어요. 비켜라. 조금만 더 하면 된다. 그러고는 빨간 열매를 한쪽에 던져두었지요. 캬오! 티라노사우루스는 엄청나게 큰 소리를 지르며 계속 바위를 쳐댔어요. 아저씨, 멈춰요. 이러다 아저씨가 죽겠어요. 리케라는 티라노사우루스를 말렸어요. 하지만 티라노사우루스는 멈추지 않았지요. 콱! 콱!
이제 한 번만 더 치면. 티라노사우루스는 마지막 남은 힘을 전부 짜내 바위에 박치기를 했어요. 캬오! 우직 우직 우지직. 바위가 깨어져 산산이 부서졌어요. 드디어 깼다. 티라노사우루스는 털썩 쓰러졌어요. 동굴 속에는 아빠와 엄마가 정신을 잃고 쓰러져 있었지요. 어서 내 아빠와 엄마에게 가보렴. 나는 목이 마르구나. 강에 가서 물을 마시고 와야겠다. 티라노사우루스는 일어나서 휘청휘청 걸어갔어요. 아저씨 고마워요. 아저씨를 믿기를 잘했어요. 저는 여기서 기다릴게요. 저도 약속을 지킬 거예요. 티라노사우루스는 기쁘다는 듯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리고는 조금 전에 던져둔 빨간 열매를 맛있게 먹었지요. 하지만 리케라는 그날 이후 다시는 티라노사우루스를 만날 수 없었어요. 그래도 리케라는 매일매일 동굴에서 티라노사우루스를 기다렸지요. 그렇게 몇 년이 지난 어느 날이었어요. 리케라는 언제나처럼 동굴에 갔어요. 그런데 바위 위에 빨간 열매 하나가 놓여 있는 게 아니겠어요? 아, 아저씨다. 아저씨, 고마워요. 리케라는 반갑고 기뻐서 빨간 열매를 계속해서 바라보았답니다. 오늘 고 녀석 맛있겠다 10번째 나는 당신을 믿어요를 읽어드렸어요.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